지금 이번에 요 내용, 김건희 텔레그램 본 A 의원은 나다. 요 얘기를 이 시점에 한 게 얼마나 그 졸렬한 행태인지는 사장 남천동에서도 굉장히 적나라하게 비판을 했죠. 그래서 이걸 보면서 이거는 더 이상 그 개혁신당 한석, 어, 이준석이란 사람만의 문제로 이건 볼 수 있는 게 아니다. 이준석이 갑자기 발빼려 들은 이유는 이제 굿모닝 충청에서도 요런 기사가 나왔는데, 제가 신인규 변호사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추석 명절 이준석식 물타기라면서 공천 개입이 마치 별게 아닌 것처럼 여론 물타기를 하는 점을 굉장히 날카롭게 지적을 합니다. 그러면서 김건희 씨의 변호인 그리고 대통령실의 입장과 지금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열동맹, 석희동맹이라고도 지적을 하는데 결국 김건희 하수인 노릇을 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을 합니다. 그래서 핵심은 뭐냐? 대통령 배우자의 국정농락이라고 표현을 하시거든요. 지금 신인규 변호사는. 근데 뉴스토마토 이 단독 기사의 원소스는 A 의원이고 그게 본인이라고 자백을 했는 이런 정말 기가 막힌 상황인데 이걸 두고 어떻게 하고 있냐? 민주당 탓이다. 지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무늬만 야당이라는 거예요. 지금 민주당과 개혁신당이 다 야당이라고 분류가 되는데 그냥 추상적으로 우리가 야당이라고 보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야당은, 그 중에서도 민주당은 뉴스토마토 기사를 근거로 의혹 제기를 하는 거고, 무늬만 야당인 개혁신당은 연기만 피우고 진상규명을 방해하고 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텔레그램이 있으면 그거 공개하고, 지금 요구하는 게 간단합니다. 그걸 갖고 있는 인사를 안다면 누군지 밝히라는 거예요. 그리고 민주당 탓하던 라디오 발언은 즉각 사과해라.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죠. 본인이 당대표로 있던 이십이 년 유월 재보궐선거 시점으로 돌아가 보면 그때 김영선이라는 사람을 본인은 왜 공천했냐? 그리고 그때도 공천 개입이 있었냐? 이걸 밝히라고 비판을 하는 겁니다. 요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납득 가능한 해명 같은 게 전혀 나온 바 없습니다. 근데 이런 와중에 그냥 민주당 욕을 하고 있으니까 어? 어설픈 물타기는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 어, 지금 상황 개국이라는 거예요. 김건희 하수인 이준석을 더 이상 보지 않게 해줄 것을 촉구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지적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준석식 정치의 본질을 짚습니다. 저랑 생각이 굉장히 비슷한데 남을 비판할 때 빛이 나는 평론가 스타일의 정치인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 구상, 내 철학과 가치와 비전을 사람들한테 계속 어필해서 그걸로 내 편을 많이 늘리고 결국에는 그 권력을 차지해서 집권을 하고 그걸 통해서 내 그 구상들을 현실에 반영하고 이런 방식이 아니라 아까 보셨잖아요. 남 조롱할 때 그때 빛나는 그런 류의 정치인이란 얘기를 한 거고요. 심지어 윤핵관 얘기를 할 때 익명 뒤에서 비겁한 놈들이 막 이런 식으로 이준석 의원이 비판을 했었는데 지금 똑같다는 겁니다. 본인이 그렇게 욕하던 윤핵관식 비겁한 정치를 하고 있다는 지적을 한 거고요. 하, 하는 짓이 똑같다는 지금 지적을 신인규 변호사가 하고 있는데 저야 뭐 그래요. 뭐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 차단이든 아니면 그 얼룩소 공식 질문이든 이런 거를 뭐 못 받든 아니면 뭐 급이 안 맞는다고 생각해서든 뭐든 그래요. 뭐, 뭐 못 봤다. 아니면 뭐 나라는 황희두라는 인간 자체 모른다. 뭐 그렇다 치고 신인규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준석 의원이 과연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 나도 그런 사람 뭐 신 누구요? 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laughs> 당연히 불가능하고요. 결국 이렇게 윤핵관과 본질이 같다고 지적을 하는 신인규 변호사. 제가 한번 그래서 직접 아, 또 이게 왜 이런 글을 쓰셨는지 또 궁금하기도 하고 요즘 또 정말 맹활약을 하시는데 한번 전화 연결을 잠깐 한번 해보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직접 신인규님의 입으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면 좋겠다 싶습니다. 아, 잠시만요. 아, 네. <clears throat> 여보세요? 아, 네, 변호사님, 저 지금 방송 중인데 잠깐 통화 되세요? 아, 보고 있었습니까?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아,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예, 우리 희동이 여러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이게 명절에도 우리 황희두 이사님 너무 좋은 방송이라 저도 이렇게 좀 빨려 들어가듯이 집중해서 봤는데, 근데 연휴 좀 건강 잘 챙기시고, 예, 가족들과 좀 따뜻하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아, 이게 아프지 말자는 인사가 이제 추석 인사가 돼버린 되게 힘든 시기인데, 뭐 물론 이제 반 윤석열, 뭐 반 김건희 이게 핵심이지만, 저 이제 오늘 뭐 앞에 쭉 주제로도 다뤘는데 지금 신인규 변호사님이 이 중요한 시기에 이준석 의원을 이렇게 비판을 하신 이유, 이 사실 저는 또 납득이 되기도 하거든요.
예.
그래도 조금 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한번 직접 전화 연결을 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연락드리게 됐습니다.
예, 저는 뭐 이준석 의원에 대해서 사실 우리 황희두 이사님도 많은 그 연구 결과가 누적이 돼서 사실 많은 부분이 좀 객관적 진실에 부합이 되고요.
네.
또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이준석 의원을 자세히 알고 제가 같이 정치를 했던 건 아니고 당시 시대적인 상황 속에 제가 함께 정치를 한 일 년 가까이 했던 입장에서는 제가 내부적으로 많은 부분들을 더 보고 듣고 느끼지 않았겠습니까?
네. 음.
근데 저는 뭐 그런 것들 가지고 이준석 의원을 그 비판하고 싶지는 않고 객관적으로 드러난 사실들, 지금도 뉴스 보도를 통해서 나오고 있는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마땅히 물어야 될 내용들을 묻고 있는데 여전히 이준석 의원은 답이 없고, 예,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본인에게 불리하다고 생각이 들면 이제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중요한 문제에 있어서 이게 더 진도가 못 나가는 좀 그런 문제가 있고요.
네. 음. 음. <laughs> 네.
지금 김건희 씨 관련된 이 공천 개입이라는 것은 이 본질만 저는 좀 지적을 하고 싶은데 이게 이제 민주주의 파괴 중대 범죄 혐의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심지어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는 윤석열 당시 검사가 대통령의 선거 개입이라고 해서 여론조사를 두 군데만 돌렸다라고 해서 징역 삼 년을 구형하고 법원에서 징역 이 년이 나온 굉장히 중차대한 문제고요.
네.
이게 사실은 이채양명주를 다 합친 것보다 더 큰 폭발력을 가지는 중대한 헌법과 법률 위반 사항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아니 지금 신인규 변호사님 이렇게 전화 연결만 했는데도 탐난다는 반응이 너무 많아요.
네.
탐난다. <laughs>
<laughs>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이 다 칭찬해 주시는 거니까 예, 내가 너무 감사드리고 하여튼 뭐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예, 아주 드라이하게 좀 그런 말씀들을 좀 드리고 있는 거고 하여튼 국민들께서 너무 궁금해하시는 사안이다 보니까 또 우리 민주주의 파괴 중대 범죄는 놔둘 수가 없잖아요.
네. 네. 음. 네. 아, 그쵸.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 동일한 목소리를 내는 게 맞는 거 아닌가. 예, 저는 당연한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이게 특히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뭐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황희두 누군지 모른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못 본 척 할 수 있다 치는데 우리 신인규 변호사님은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지금.
네.
근데 아직도 답이 없는 겁니까?
어, 아니 뭐 저는 이준석 의원한테 공개적으로도 뭐 이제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야기도 하고, 예, 뭐 방송 나가서도 제가 그래도 패널들 중에서는 아마 가장 많은 방송사를 다니는 패널 중에 한 명일 거예요.
<laughs> 아, 진짜.
그래서 만약에 저를 모른다 그러면은 그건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아마 이준석 의원이 좀 본인에게는 불리한 내용들은 항상 이렇게 좀 말을 안 하는 경향이 좀 있어서 이거는 뭐 답할 때까지 끝까지 물어봐야 되는 거고요.
<laughs> 네.
그리고 문제 제기하는 이 국민적 의구심의 그 폭발력을 그 무엇으로도 좀 막을 수 없지 않나.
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안 그래도 방송 일정 이렇게 유튜브나 이렇게 올려주시잖아요.
네.
와, 이게 잠은 제대로 주무시나.
예.
물론 이제 뭐 워낙 힘든 시기다 보니까 다수의 국민들 고통받는 걸 또 이렇게 조금이나마 좀 해소해드리기 위해서 더 열심히 뛰시는 것 같긴 한데 좀 어떠세요?
<laughs>
요즘 하루 일과나 이런 게.
아. 그러니까 저는 사실 뭐 열심히 하고 있는 건 맞는데 사실은 국민들께서 지금 뭐 의료 붕괴라든지 뭐 김건희 여사나 윤석열 대통령 해가지고 너무 지금 심각한 위기 상황에 빠져 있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자기 권한만큼 전 책임을 져야 된다. 저는 책임 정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저라고 왜 책임이 없겠습니까? 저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 제가 후보 당시에도 저도 국민들께 지지해달라고 외쳤던 사람이고 제가 정권 교체하고 나서 이제 문제 제기를 하기 시작한, 어떻게 보면 이 상황의 문제성을 제가 가장 좀 늦게 제기를 한 사람이거든요. 그, 그 책임감을 가지고 더 나라를 원상복구하고 더 바르게 만들어야겠다라는 나름의 사명감을 가지고 하고 있는데 저는 같은 논리로 이준석 의원한테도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음. 네. 음.
당시에 당 대표였고 본인이 대선과 지선 승리의 모든 영광을 다 누린 사람이고 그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과의 서로 관계 떨어져서 뭐 당내에서는 안타깝게 쫓겨나게는 됐지만은 그건 그 이후의 일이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이 나라를 지금 잘못되게 만든 그 주된 책임에 있어서는 제 책임보다 이준석 대표가 훨씬 더 큰 당 대표로서의 권한과 책임을 갖고 있는 것은 맞다.
아, 그쵸. 음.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뭐 생각이 각각 다를 수는 있겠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이런 만행이나 또 김건희 씨의 이런 정말 용납할 수 없는 범죄 중대 혐의에 대해서 보면은 나라를 바로 잡을 책임은 이준석 의원도 결코 적지 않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아, 그쵸.
그러니까 거기에 좀 동참했으면 좋겠다. 전 그런 차원에서 이 얘기를 제가 좀 공론화를 시키고 있는 겁니다.
음. 지금 그 또 유튜브를 구독하신다는 분 채팅창에 올라오고 있는데 유튜브 얘기도 한번 짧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저는 이제 유튜브가 제가 이제 그 시대정신이라고요.
예.
어, 뭐 가끔씩 이제 <laughs> 방송을 하고 좀 짧게 짧게 소통하는 방송이 있는데 우리 황희두 이사님 방송은 어, 너무 고퀄리티로 너무 방송이 정말 재밌게 잘 구성이 돼서 제가 이제 그 정도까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좀 편하게 소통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니까요.
음.
예, 많이 좀 찾아와 주셔서 예, 응원과 격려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제가 이따 채팅창에 또 고정도 해두고, 왜냐면 워낙 또 법적 같이 방송도 이렇게 하지만 법적으로 이렇게 짚어주시니까 그것도 알기 쉽게 어, 되게 쏙쏙 귀에 들어오더라고요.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뭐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이 김건희 씨에 관련된 문제, 이건 여야의 문제도 아니고 진보보수 문제도 아니고 정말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의 시민이라면은 용납할 수 없는 일들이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거든요.
음. 예.
그렇다면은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 탄생에 있어서 더 큰 권한과 책임을 가졌던 사람들은 지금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것이고, 저도 그 이 부분의 책임이 저도 매우 크기 때문에 저도 그거를 매우 좀 국민들께 참 죄송한 마음 많고, 결국 그것을 잡는 길은 이 나라를 바로잡는 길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여튼 공천개입 사건은 좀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음. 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진실이 좀 명명백백하게 완전히 좀 밝혀져야만 할 것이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 앞으로도 계속 특히 이준석 의원의 말장난이 막 또 계속될 것 같고, 뉴스토마토에서도 추석 끝나면 뭐 나온다고 막 하는데 그때 또 어쨌든 본인 살아남기 위해서 양두구육을 또 할, 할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네,
그럼 그때 그 그런 거를 이제 계속 조목조목 짚어주실 예정이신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 양두구육도 이제 시즌별로 나눠야 돼요.
아, 시즌별로.
이 양두구육도 예, 시즌별로 파는 개고기가 달라가지고 이걸 좀 나눠줘야 되는데, 양두구육 시즌 원 같은 경우는 윤석열 이제 상한 개고기죠.
<laughs> 네네. <laughs>
그러니까 사자성어 비유로 하자면은, 근데 그걸 이제 양머리 걸고 뭐 젊은 정치, 뭐 개혁적인 보수의 정치, 뭐 이런 식의 이미지 정치를 가지고 전 국민을 속인 거죠.
아, 네. 네. 음.
그래서 양두구육 정치 시즌 원을 대선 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양두구육 시즌 투는 범여권이라는 개고기를 야당으로 포장을 해가지고 판매를 해서 이제 동탄에 있는 시민들이 속으신 거죠, 사실상.
네. 아.
그러니까 지금의 이준석과, 어, 지난 총선 때 이준석 후보 그 모습을 비교하면 이건 뭐 양두구육 시즌 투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고, 이번이 이제 세 번째인데 공천 개입이라고 하는 민주주의 파괴 중대 범죄에 대해서 본인이 관련된 내용을 가장 많이 알고 있고 심지어 그 텔레그램을 봤다는 거 아닙니까?
음. 네. 예.
그리고 과거에는 이준석 의원이 공천 업무도 실제로 책임을 지고 하기도 했었고요.
음.
근데 여기에 대해 가지고 지금 뭐 국민들을 속이고자 이렇게 나오면은 그 은폐 축소하는 것도 속이는 거니까요.
예.
이걸 왜 그럴까 이렇게 우리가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고, 결국에는 이준석 의원은 아마 정치적인 생명이 좀 위태로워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대로 가면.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결론적으로 요약하면은 김건희의 디올백 특검 수사도 이준석 의원이 반대를 했고, 또 공천 개입에 대해서도 이건 뭐 별거 아닌데 괜히 민주당이 뭐 정쟁화하고 뭐 천하람 의원은 호들갑 떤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음. 아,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축소 은폐를 하는 것은 또 한 번 이거는 자기들이 더 향후에 권력을 더 차지하기 위해서 또 한 번 국민들을 속이는 양두구육의 세 번째 시즌 아니냐.
음.
근데 이거 삼세판이잖아요, 우리가.
아, 그쵸.
가위바위보도 세 번 하고 재판도 세 번 하고, 예, 하루에 세 끼 먹고 모든 게 세 번인데 이제 할 때까지 했다.
아, 삼세판이죠. 그쵸. <laughs> 아, 갈 때까지 갔고.
저는 더 이상은 이제 못 참겠다, 이제 뭐 이런 거죠, 뭐 상황 자체가.
워낙 이렇게 날카롭게 탁탁탁 맥을 짚어주시니까 아마 이준석 의원 <laughs> 지지자들이 봤을 때 이제 신인규 모른다로 가지 않을까. 왜냐면 맨날 남들한테는 뭐만 있으면 토론하자 <laughs> 그래놓고 상종 안 하는 걸 갖다가 마치 막 쫄아가지고 튄 것처럼 몰아갔었는데 왜 신인규 변호사님에 대해서는 이렇게까지 모른 척하나.
예. 음.
이게 많은 우리 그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도 그 우리 신인규 변호사님 유튜브도 구독하시고, 그리고 이제 신인규 변호사님의 그런 비판을 지금 이준석 의원 쪽에다가 또 뭐 남기는 거, 그러니까 뭐 예의를 다해서 막 조롱하라 이게 아니라, 아니 이렇게 신인규 변호사가 묻고 있는데 왜 당신 아직도 답이 없냐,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남겨주시면 요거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요런 모습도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하. 네. 네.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이준석 의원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또 제가 이렇게 비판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들 또 아프게 느끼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네. 음.
그럼 그분들이 이제 내용을 가지고서 서로 대화를 하면 이제 건강한 토론이 되고 뭔가 이렇게 더 나은 정치로 가는 이제 좋은 모습도 될 수 있는데, 우리 황희두 이사님이 늘 지적해 주시듯이 저의 문제 제기에 대해서 좀 이거를 내용을 가지고 반박하는 게 아니라 뭐 질투한다, 뭐 유튜-, 뭐 예를 들면 예, 무슨 뭐 열등감이다, 뭐 이런 식의 표현들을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네. <laughs> 맞아요. 열등감 가지고 있다.
그게 무슨 마치 그런 약간 공통된 그런 비판의 알고리즘 같은데, 아니 이거는 그냥 너무 심플한 거예요.
네. 네. <laughs> 알고리즘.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도 뭐 제 열등감이나 질투가 왜 없겠습니까, 사람인데.
네.
근데 이준석 의원한테 하고 있지는 않고요.
음.
다른 분한테 제가 질투를 하긴 합니다, 가끔.
그래서 저는 예를 들면 이준석 의원도 한동훈, 윤석열 많이 비판하잖아요. 특히 한동훈 대표.
아, 그쵸. 네.
방송 나와서 얘기하면 거의 다 한동훈 대표 얘기고 뭐 술, 뭐 술 안 먹는 윤석열 그죠? 뭐 콜라 마신다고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거야말로 그보다 더한 질투와 열등감이 어디 있습니까, 사실은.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논리적인 또 의구심이 드는 거고 어떤 분은 저한테 뭐 배신했다라는 거예요.
네. 네.
뭐 이준석 의원이 키워줬다, 뭐 뭘 키웠는지 모르지만 뭐 배신 얘기를 또 이렇게 많이들 하시던데 저는 그게 이제 윤핵관들이 이준석에게 했던 그 비판이거든요.
네.
뭐 배신자다 이제 이런 게 보수 내부에 많았지 않습니까?
음.
뭐 가짜 보수 논란 해가지고.
네네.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윤핵관들이 이준석 의원에게 했던 그 공격 무기를 갖고 와서 또 이준석 의원을 공격하는 사람을 똑같이 윤핵관처럼 비판하고 공격한다면은 전 이건 좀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고, 만약에 이걸 배신이라고 하는데 지금 민주주의 제가 파괴 범죄에 대해서 밝히자 이런 얘기인데 저는 국가 정상화를 지금 하자는 거거든요.
네. 음. 네.
이걸 배신이라고 만약에 부른다면 이런 배신은 천번 만번이라도 더 해야 되는 배신이다. 예를 들자면.
예.
그래서 저는 옳고 그름에 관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걸 가지고서 뭐 친분 운운하면서 뭐 배신 운운하는 것은 정말 윤석열 수준의 정치다. 좀 그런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아, 굉장히
그 욕하면서 담는 게 있거든요. 욕하면서 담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도 늘 그걸 경계를 해요.
<laughs> 네.
저도 누구를 비판하고 공격할 때.
네.
근데 지금 뭐 이준석 의원을 성역화하는 그런 움직임에 대해서는 그건 뭐 누구도 동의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 아닌가.
음. 네.
근데 그걸 황희두 이사님이 가장 잘 아주 분석적으로 해주셔가지고 하여튼 정말 감사드리는 입장입니다.
음.
왜냐면 저는 그걸 잘 이렇게 오랜 증거 채집이 제가 없어가지고 저 나이가 어려운데 우리 황희두 이사님은 다 준비되셨기 때문에 예, 하여튼 참 대단하십니다, 진짜.
<laughs> 예. 아, 예, 예. 아유, 아닙니다. 지금 막 반응이 논리를 깔 수가 없다.
예.
말 너무 잘한다. 부터 해가지고 신변님 출연료 줘야 하나 요런 말씀을 또 남겨주시는데, 아, 이거 이렇게 알찬 내용을, 아, 이건 또 제가 출연료를 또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유, 별 말씀을요. <laughs>
이거.
아유, 아닙니다.
<laughs> 아유, 저희 또 너무 또 추석에 긴 시간 뺏을 수 없지만 그래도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드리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응원하고 계시거든요.
괜찮습니다. <laughs> 예. 예.
한번 또 이렇게 말씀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하여튼 뭐 제가 마지막 인사 드리기 전에 그거 하나만 말씀드리면 그 최근에 제가 아까 쓴 글도 우리 황희두 이사님이 소개해 주신 부분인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익명 인터뷰를 근거로 해서 보도가 됐잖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익명 A의원 뉴스토마토.
음.
근데 그게 이제 이준석 의원이 열흘 만에 실토를 했어요. 그게 나였다.
음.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 보면 이준석 의원이 익명에 숨어가지고 사실상 소스를 던져서 단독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결과적으로.
예.
그러니까 제가 왜 윤핵관식의 익명 정치를 또 따라하냐라는 비판도 했고, 출발이 이준석 의원 내부 고발로 이게 시작이 된 건데 이걸 가지고 갑자기 뭐 민주당이 정행환 내지는 뭐 자기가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뭐 제가 어디 갔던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좀 너무 염치 없는 일 아닌가.
음. 네. 네.
저는 그러니까 사실관계를 자꾸 호도하는 거, 궤변으로 하는 거, 이거는 정말 좀 막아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네. 음.
앞으로도 우리 황희두 이사님 또 멋진 정치 행보에 저도, 어, 협력할 수 있고 또 도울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예, 그런 부분들 함께 하면서 좋은 정치 만드는데 열심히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그 여러분 진짜 이렇게까지 논리적인 우리 신인규 변호사님 응원 한번 부탁드리고 구독도 해주시고 시방쇼도 아까 이렇게 채팅창에 올라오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시방쇼 소개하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그 시방쇼도 진행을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좀 애착이 있는 유튜브 채널이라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제가 또 오마이티비에서는 금요일마다 그 신인규의 핫스팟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양한 모습 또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 다하겠고요. 하여튼 명절 잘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프지 마시고요. 다음 방송에서 봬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좋은 방송, 예, 잘 보겠습니다, 이사님. 네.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